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도 지난번 시간에 이어서 이제 암 환자분들의 마음 가운데 갈등이 사라지고 감사의 마음이 회복될 때 암이 회복되는 데 크게 도움이 되는 그런 사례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제가 지금으로부터 약 한 20여 년 전에 이제 의과대학 교수를 할 당시에 한 50세가량 되는 그 이제 중증 자궁암 환자가 저에게 찾아왔습니다. 이제 제가 이제 외과 의사인데 이제 자궁암은 산부인과 의사가 봐야 되는데 이제 저한테 찾아온 것은 그 암센터에서 이제 이분이 자궁 경부암이 너무 심해가지고 수술도 할 수 없고 또 방사선이나 항암 치료를 해도 뭐 전혀 듣지 않고 계속 악화되니까 그 암센터에서 이제 어렵겠다. 그래서 이제 저를 <laughs> 찾아오신 거예요. 그 환자분은 그 병력에 이제 이분이 이제 20살 때 시집을 갔는데 청상과부의 외아들에게 갔습니다. 당시 시집 가서 보니까 시어머니가 한 40살 정도밖에 되질 않아요. 그래 이제 한 집에 이제 모시고 사는데 그 남편은 이제 건축 일을 하는데 현장에 다니면서 일을 하는데 그 평소에는 건축 현장에 가서 일하다가 이제 주말에만 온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같은 집에 그 20살 먹은 색시가 이제 40살 먹은 그 시어머니를 모시고 사니까 이제 분위기가 어떻는가 되게 짐작이 가지요. 이제 무던히 잘 모시려고 이 며느리가 애를 쓰는데, 시어머니가 그 아들이 오면은 괜히 고자질을 하고 그 험담을 하고 그래가지고 그 아들이 그 어머니 말만 믿고 분개를 해가지고 우리 어머니가 얼마나 불쌍한 어머니인데 벌써부터 네가 어머니를 그렇게 학대하느냐 그러면서 막 폭언을 하고 폭행을 하고 그런단 말입니다. 뭐 신혼 초부터 이제 갈등이 생겨가지고 거의 점점 커져가지고 이분이 이제 자궁암이 된 것은 그 지난 30년 동안에 그 시어머니와 남편에 대한 그 분노와 그 슬픔과 그 두려움, 이제 이런 것들이 정말 눈덩이처럼 커져가지고 암을 발병하는 심리적 배경이 됐겠다. 제가 그렇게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제 마음에, 그러니까 이 환자의 마음 가운데 시어머니와 남편에 대한 용서와 감사의 마음이 회복되기 전에는 절대로 이 암은 낫지 않겠다고 하는 것을 제가 확실히 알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우리 병원에 이제 입원을 해가지고요. 이제 치료는 어떻게 하느냐면은 보통 물리적인 방법으로 뭐 생체식이라든가 또 뭐 커피 관장이나 여러 가지 산소요법, 온열요법 이런 이제 통상적인 방법도 하지만은 주로 낮에는 이제 산책을 하면서 우리 아바타 프로그램이라고 하는 데를 보면은 화해와 축복의 산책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그 이제 산책을 하면서 내 마음속에 가지고 있는 분노와 두려움이 동기가 된 행동이나 생각을 말로 속삭입니다. 그리고 이제 돌아올 때는 누구에게나 떠오른 대로 행복하게 잘 지내라고 축복의 말을 하고, 이제 그렇게 한 다음에 온 천지 만물이 다 곱고 감사하다. 이제 이 마음이 회복되도록 하는 이제 그러한 프로그램인데, 이게 낮에는 주로 그것을 계속 반복해서 이제 하도록 하고, 밤에는 그 시어머니와 그 남편에 대해서 정말 감사의 마음을 회복하는 이제 그런 프로그램이 있는데, 계속 감사합니다라고 말하고 감사합니다라고 믿도록 하는 그런 걸 하는데 그게 이제 잘 되지를 않아요. 한 30년 동안 너무나 그게 이제 중독처럼 돼가지고 시어머니를 떠올리기만 하면 꼭 이분 표현에 의하면 독사를 보는 것처럼 소름이 끼친다, 이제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분이 입원한 날로부터 한 일주일쯤 됐는데 어느 날 저녁에, 그 밤중인데요. 간호사한테 이제 저한테 전화 왔어요. 그 자궁암 환자가 지금 간질 발작을 일으켜가지고 병실 바닥에 누워서 계속 발작을 일으키니까 빨리 좀 나오시라고. 그래서 제가 이제 부랴부랴 이제 병원에 가서 이제 봤는데 간질 발작이 아니라 아주 좋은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 전율을 하면서 막 눈물을 흘리면서 이렇게 몸을 벌벌벌 떨고 있는데요. 이날 밤에 정말 시어머니가 정말 감사한 모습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제 이분 말에 의하면은 시어머니가 악한 게 아니라 내가 악하고 내가 거짓되고 시어머니가 이 유복자로 이 아들을 낳아가지고 20여 년 동안 슬프게 살았는데 내가 시어머니 마음을 한 번도 헤아리지를 못했구나. 시어머니가 악하고 잘못된 게 아니라 내가 악하고 잘못되구나. 내 마음에 정말 남을 공격하는 그런 악한 마음이 있고 거짓되고 남을 이용하려고 하고 하는 그런 거짓된 마음이 있구나 하는 것을 발견하고, 하늘에서 내 악한 마음을 돌아보게 하시려고, 이분이 불교 신자였는지 관세음보살로 시어머니를 내려보냈다. 이분이 이제 그렇게 표현을 한단 말입니다.
그렇게 하면서 그 시어머니에 대한 원망하는 그런 마음이, 남편에 대해서 불평하는 마음이 그날 밤에 다 사라져 버렸습니다. 시어머니가 그렇게 곱고 감사하게 보인단 말입니다. 이제 이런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 뒤로 이분의 암이 부쩍부쩍 좋아지는 거예요. 한 3개월쯤 됐는데 등산도 다닌다고 이제 전화가 왔습니다. 그래 이분이 이제 조금씩 조금씩 좋아져가지고 한 5년쯤 지나서는 이제 암이 다 사라져버리는. 그래가지고 이제 <laughs> 참 우스운 이야기인데요. 자궁암 환자가 있으면은 주변에 있으면은 이분이 저한테 가라고 자꾸 보냅니다. 저는 이제 자궁암 전공이 아니거든요. 제가 외과 의사고 자궁암은 주로 산부인과 선생님들이 보는데 이분은 내가 자궁암을 치료를 잘하는 의사로 그렇게 생각했나 봅니다. 저는 이제 자궁암을 치료를 잘해서 그분이 좋아진 게 아니라 그분의 마음이 변화돼서 좋아진 것이란 말입니다. 미국의 이제 플로리다 그 마이애미에 유명한 그 리사 랭킨이라고 여자 의사, 이제 산부인과 의사인데요. 이분이 쓴 책 중에 Mind Over Medicine, 의학 너머의 마음이다. 우리나라에는 이분 책이 치유혁명이라는 이름으로 나와 있는데, 이분이 발견한 바로는 이제 산부인과 의사니까 자궁암 환자를 많이 봤는데 자궁암 환자들에서 치유가 일어나는 사람들에게는 마음의 변화가 일어나야 된다는 것입니다. 마음속에 슬픔과 근심, 걱정과 두려움과 분노와 절망이 있으면 치료가 안 돼요. 마음의 기쁨과 사랑과 감사가 회복될 때 치유된다. 이제 이런 내용입니다. 이제 그렇게 될 때 우리의 이제 암을 억제하는 유전자가 잠을 깨우고 암을 일으키는 유전자를 잠들게 하고 이제 그렇게 한다는 걸 다 이 책에서도 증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분이 그 시어머니가 다 곱고 좋게 보여서 너무 감사한 마음이 드니까, 그렇게 그 나를 학대하는 것처럼 보였더니 시어머니가 돌변해가지고 그렇게 감사하고 곱게 보인단 말입니다. 어느 날 시어머니한테 전화가 왔는데, 시어머니가 뜻밖의 이런 말을, 너희들 사는 아파트가 너무 적으니까 내가 돈을 더 대줄 테니까 더 큰 아파트로 옮기라고. 그러니까 내 마음에 시어머니를 독사라고 보는 마음을 가지고 있을 때는 시어머니는 독사의 모습으로 나에게 보여왔고, 내가 시어머니를 관세음보살이라고 보니까 시어머니가 그런 관세음보살로 나타나가지고 뜻밖의 아파트도 사주겠다, 이런 저런 모습을 보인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옛 가르침에 같은 달을 볼 때 내 마음이 슬플 때 보면 달이 울어 보이고 내 마음이 기쁠 때 보면 달이 웃어 보인다, 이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전적으로 내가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냐, 내 생각이 뭐냐가 내 현실에 그대로 나타난다고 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암 환자분들에게서는 꼭 마음속에 가지고 있는 그 갈등하는 마음, 공격하거나 공격받는다고 생각하는 마음을 사라지게 하고 정말 감사의 마음이 회복될 때 유전자가 다시 재배열돼서 암을 치유하는데 극적인 전환점이 될 수 있다고 확실히 저는 믿습니다.